여기는 들어가면 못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매일 여행 중인 복작가입니다. 지난번에 필리핀 가서 어학원 5군데랑 제 딸을 보낼 만한 학교가 있는지 투어를 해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요. 일단 처음에 필리핀 가기 전에 여기서 알아봤을 때 어학원을 찾아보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학원을 소개해주는 플랫폼을 통해서 소개받은 어학원도 갔고, 그 현지에서 구글 지도에서 찾아본 어학원도 가고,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찾아본 어학원도 가고, 진짜 그냥 맨 땅에 헤딩하면서 찾은 어학원을 한 5군데 투어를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으로 필리핀 가자마자 갔던 어학원이 셀라 어학원이었어요. 그래서 셀라 어학원은 6층짜리 건물 하나를 통째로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어학원을 둘러봤는데 그 어학원은 제가 원하는 관리형, 아이만 어학원에 보내서 그 어학원에서 공부도 시켜주고 현지 학교도 보내주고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케어해주는 형태를 관리형이라고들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그런 관리형도 있었고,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등하교를 하는 형태도 있었고, 어학원에서 해줄 수 있는 모든 형태의 수업을 제공하는 그런 어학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규모도 상당했죠. 아무래도 이 방학이 아닌 시즌에는 비수기다 보니 학생들이 별로 많지 않은데, 거기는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성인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규모와 어학원에 대한 신뢰도 이런 것들은 굉장히 높은 어학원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거기는 위치가 한인타운이 있는 거의 세부 중심가에 있다 보니까 편의시설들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그 위치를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가기에 좋은 어학원인 것 같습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6층짜리 건물을 쓰고 있다고 했는데, 그 6층짜리 건물에 그 대신 실외 공간이 없다는 단점이 있어요. 실외 공간이 유일하게 수영장이 있는데, 딱 그 수영장이 있는 그런 휴게 공간만 어학원에 속해 있는 외부 공간, 그러니까 하늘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나머지 그 어학원의 모든 시설은 건물 안에만 수업 시설이나 기숙사 시설이 다 있는 그런 학원이었어요. 그래서 성인들은 상관없을 것 같아요. 수업이 끝나고 잠깐 밖에 외출을 한다거나 그런 것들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보통 관리형으로 가면 아이들만 보내잖아요. 아이들만 가기 때문에 관리형으로 보내기에는 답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공부하는 동안은 외출을 할 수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 대신 주말에 뭐 액티비티를 가거나 밖으로 나가거나 그런 프로그램이 같이 있기 때문에 주말에 나갈 수 있지만, 평일에는 하늘을 보기 힘든 어학원인 것 같아요. 관리형 어린 아이들에게는. 그래서 이 어학원은 관리형을 찾고 있는 제가 선택하기에는 적절한 어학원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갔던 어학원이 CIEC 어학원을 갔었는데, 여기 또 플랫폼에서 소개시켜준 그런 어학원이에요. CIEC는 아까 얘기했던 그런 세부시티 가이사노 컨트리몰에서 택시로 한 15분 정도 거리 텔람반이라는 지역에 있는 그런 어학원입니다. 거기는 이렇게 넓은 공간에 여러 개의 건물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학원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전에 좀 셀라 어학원에서 얘기했던 제가 생각하는 단점이 CIEC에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외부 공간도 충분히 있어서 아이들이 물론 평일날 공부하느라고 나갈 시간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심리적으로 건물과 건물을 이동할 때라든가 좀 밥을 먹으러 갈 때라든가 그럴 때라도 밖에서 햇빛 좀 보고 그럴 수 있는 환경이었어요. 셀라 어학원도 당연히 수영장이 있었지만 여기도 수영장이 조금 더 큰 수영장이 있었고, 근데 어차피 수영장 평일날 <laughs> 못 한다고 합니다. 평일에는 거의 할 시간이 없습니다. 뭐 공부가 거의 밤이나 돼야 끝나는데, 그래서 평일날은 뭐 수영할 시간이 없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그렇게 외부 공간을 왔다 갔다 하면서 다닐 수 있는 그런 구조의 어학원이어서 관리형으로 제가 보내기에 아, 여기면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거기는 완전히 어린아이부터 성인까지 모든 사람들을 다 교육시키는 그런 어학원이었기 때문에 여기도 역시 그 셀라 어학원처럼 규모도 굉장히 있었습니다. 뭔가 타이트하게 체계적으로 잘 잡혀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CIEC 어학원은 제 딸을 보낼 수 있을 만한 어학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여기가 텔람반 지역에 있는 그런 어학원이라고 했는데, 이 텔람반은 그 셀라 어학원처럼 편의시설이 막 엄청 많이 있는 게 아니에요. 약간 외곽 동네다 보니까 거기는 시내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뭐 거의 없거든요. 큰 몰이라든가 도보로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에는 없어서 그런 점들은 좀 아쉽긴 했지만 내부가 워낙 이제 넓게 잘 돼 있다 보니 공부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어학원이었고, MMIS라는 학교가 굉장히 가까이 있어서 그 학교를 보내려는 생각이 있는 부모님들에게는 아이들을 관리형으로 보내기에는 좋은 위치의 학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갔던 어학원이 SK119 어학원입니다. 아까 얘기한 셀라 어학원 바로 옆에 있는 학원이에요. 그래서 위치는 셀라 어학원처럼 좋습니다. 밖으로 나갔을 때 충분히 누릴 수 있는 편의시설들도 많이 있고 한국인 입맛에 맞는 식당들도 많이 있어서 지내기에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고요. 그런데 규모는 제가 갔던 어학원 중에서 제일 작았어요. 근데 이 규모가 제일 작은 이유는 다른 어학원처럼 어린아이부터 성인까지 모든 학생들을 다 받는 그런 규모의 어학원이 아니라 딱 그레이드 1부터 그레이드 12까지 그때 학생들만 받는 그런 어학원이었어요. 그리고 총 정원도 50명을 넘기지 않는다고 합니다. 좋게 얘기하면 소수 정예 이제 그런 학원인 거고, 아이들의 교육에만 집중하는 그런 어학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뭐 물론 반대로 이제 규모가 작으니까 오히려 엄청 체계적이다는 느낌을 딱 받지는 못했어요. 근데 원장 선생님이 워낙 에너지가 넘치셔서 정말 아이들의 사감 선생님 같은
왜 나와 있을까? 쉬는 시간이 아닌데.
호랑이 선생님일 수 있죠. 아이들을 이렇게 딱 좀 이렇게 잡고 끌어갈 수 있는 그런 성향의 선생님이신 것 같아서 좀 굉장히 마음적으로 느낌이 딱 가는 그런 어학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안에 시설도 건물을 하나를 딱 쓰는 게 아니라 조그만 village 같은 느낌의 공간에서 조그만 여러 건물에 수업도 하고 기숙사도 있고 그 안에서 부모님들이랑 같이 살고 있는 그런 가족 연수형도 있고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서 공부하고 나서 잠깐 바깥 공기도 쐴 수 있는 그런 환경이었어요. 근데 막 시설이 엄청 좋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반면 그 수업하는 공간도 그러고 관리형으로 지내는 공간도 그러고 뭔가 좀 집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이의 정서에는 여기가 제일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네 번째로 갔던 어학원이 ECC 어학원. 이 어학원도 그 세부 중심가 아까 얘기했던 가이사노 그랜드몰에서는 조금 거리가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세부시티 아니긴 하지만 세부시티의 좀 외곽에 있는 그런 위치에 있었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CIEC 어학원 같은 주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나오면 아무것도 없는. 근데 거기 또 CIEC처럼 나왔을 때 건물 여러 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그 안에의 구조는 CIEC랑 비슷한, 밖에 나와서 좀 하늘도 좀 볼 수 있고 CIEC랑 ECC는 거의 비슷한 환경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규모도 거의 두 개가 비슷해서 엇비슷한 느낌의 어학원이었고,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관리형으로 보낸다고 하면 학교가 브라이트랑 CIE가 굉장히 가까이 있어서 거기에 통학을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학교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왔던 어학원이 엘사 어학원이었어요. 여기는 들어가면 못 나옵니다. 굉장히 멀리 있는 어학원이에요. 일단 시내에서 택시로 타고 가도 한 40, 50분 이상 걸릴 것 같고, 제가 멀티캡이랑 버스를 타고 거기까지 갔는데 한 1시간 한 20분 정도 걸렸습니다. 일부러 제가 좀 현지 적응 차원에서 다닐 때 택시를 최대한 안 타고 뭐 현지 대중교통으로 좀 다니려고 해봤는데 뭐 쉽진 않지만 어쨌든 한 그 정도 거리에 있는 굉장히 멀리 있는 곳입니다. 세부시티 기준으로 북쪽으로 1시간 정도 올라가야 있는 그 릴로안이라는 곳에 있는 곳이에요. 그 릴로안은 거기 카모테스 섬 들어가는 배도 있고 이제 그런 데여서 처음 가본 건 아닌데 어쨌든 그쪽 지역에 있는 그런 어학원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외곽에 있으니까 시내에 들어오는 거는 좀 어렵겠죠. 그래서 한번 들어가면 시내에 나오려면 큰 맘 먹고 한 번씩 나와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반면 내부가 굉장히 부지가 넓어요. 3만 평이라 그랬나? 15,000평이라고 그러구나. 그 내부 부지가 15,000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들어가면서 저도 쭉 학원을 이렇게 투어하면서 둘러봤지만 진짜로 엄청 커서 진짜 그냥 큰 마을 하나를 어학원으로 쓰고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엔간한 조그만 동네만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안에 그런 기숙사도 이게 집처럼 여러 동이 있고 건물도 여러 동이 있고, 그리고 여기 또 최대 장점은 그 어학원 안에 사립학교가 있어요. 정식으로 필리핀 학제가 인정이 되는 사립학교가 있어서 관리형으로 보내기에 그런 모든 환경은 굉장히 좋아 보였습니다. 필리핀 학제가 인정되는 그 엘사 사립학교가 규모가 엄청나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학원 안에 있으니까 필리핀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우리나라보다 그런 좀 안전이 걱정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면에서는 내가 아이를 보낸다, 관리형으로 보낸다 했을 때 정말로 제일 좋은 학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이 끌리는 그런 학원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거기를 선택하기에 조금 약간 고민이 되는 부분은 제가 거기 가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학원을 왔다 갔다 하면서 딸을 봐야 되기 때문에 거기를 보내기에는 그 부분이 되게 좀 어려운 부분이겠구나. 제가 선택함에 있어서 이 한 가지 좀 장애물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5군데의 어학원을 쭉 제가 둘러봤고, 그래서 이 5개의 어학원 중에 제가 선택한 어학원은 어학원입니다. 가장 좋은 느낌을 받아서 그 어학원을 가게 됐고, 공부를 좀 전적으로 맡길 수 있는 제가 세부 가서 갔던 학교들, 부모님들이 선호하는 학교, 가장 많이 언급되는 학교가 있었어요. 거기가
전 지금 제주도 바다에서 적응훈련 중입니다. 강사 자격증이 있다고는 하지만 자주 다이빙을 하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다이빙 할 수 있는 몸을 만드는 중이라고 해야 할까요? 12월 달부터는 세부와 제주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내게 됩니다. 당분간은 제주보단 세부에 오래 있게 되겠죠. 세부 여행 준비 중이시라면, 그리고 뭐 다이빙이나 호핑, 뭐 그 외의 것들 세부 여행이 필요하시다면 저 복작가, 아니지, 저 복강사를 찾아주시면 잘해드릴게요. 설명해 보시면 뭐 다이빙 가격이랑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봐주세요.